으이씨. 자, 안녕하십니까. 낚시의 미친새끼 낚미새입니다. 구월 십이일 금요일날 성진피싱 타고 야간 문어를 가고 난 다음에 오늘 이십칠일 토요일날 주간 문어 낚시 왔습니다. 오늘은 삼포항에 있는 리드호 타고 문어 낚시를 하는데, 리드호 선장님은 제가 올해 초에 비즈노에서 감성돔 낚시할 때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제 감성돔을 뜰채질 해준 적이 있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.
오늘은 큰 문어를 잡아서 선장님 뜰채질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앞에 미니 뭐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. 아, 다 작다. <laughs> 심각하다 이거. 있네. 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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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, 엄마야.
그 너무 너무 올리지 말라니까.
미안, 미안.
줄 빼, 줄 빼. 됐어. 잠그고.
반갑어요.
어. 그 뭐가 있는 힘세인데 딱 봐도.
어, 어.
<laughs> 잘한다, 잘해. 어, 김기애 나이스.
아, 잘했지.
야, 김기애 바로 한 마리 잡아내. 좋았어. 심상치 않으면 탈탈이를 딱 때려봐야. 아, 탈탈탈탈탈. 그래도 안 풀려. 이터. 어. 야, 이 문어치고는 너무 무거운데. 단지 같은데 이거.
문어 맞습니까? 문어 아닌 것 같은데.
예, 문어 아니면 통, 그 통발 아니면 단지 같은. 바로 가압이지 않아. 문어면 이거 오 킬로그램짜리다 이거. <laughs> 다섯, 십 미터. 우와, 따. 아, 지금부터 너무 심한다. 아, 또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. 안에서 물었다. 나이스. 나이스. 야, 노동이 헛되지 않았어. 단지에서 나온 문어. 자, 좋은 사이즈 한 개 나왔습니다.
그런 거는 문어가 아니지 이제. 올라오나? 문어야 이거. 붕 떴는데 방금 뭐가. 가봐라. 보자. 니 이거 들어봐. 니 이거.
올라와요?
감긴다, 감긴다, 감긴다. 이건 단지 같은데.
아니지?
좌인들이라서 이거 잘 감, 감지를 못하겠다. 으이샤, 으이샤, 으이샤.
뭐 하나 올라온
거의 다 왔는데.
뭐야, 물고기 아니야 진짜? 참돔 아닙니까?
야, 쥐란다, 쥐. 아, 빠졌다, 씨.
빠졌다고요? 빠졌다고?
씨, 다 올라서 빠지다.
없길래?
가와 올려봐라. 예. 근데 좀 펄럭펄럭 했거든, 이거.
어, 있는데요?
어, 올라왔다. 아, 돌 났네. 후후후. 돌 잡고 있었네.
아, 문어가?
어, 종철이 좋았어.
좀 큰 거 한 마리 올라왔네.
아, 이거요?
와, 팔이야, 씨.
<laughs> 수화행 다 잡았어.
거의 거의 그 다리 한 여섯 개는 수화일 건데.
<laughs> 그러니까.
얘 다리 여섯 개 칼 들고 왔나, 잘라내고로.
아, 이렇게 무겁다고?
어, 팔이야, 씨. 그 돌을 잡고 같이 올라온 기다.
아, 돌 때문에 그런 거구나.
어. 그러니까 한번 박 갈기게 되니까, 세게.
아,
그 문어 낚싯대가 센 이유가 돌까지 같이 올라가는 게야. 와, 양팔 고자 됐는데, 지금. <laughs> 아침부터.
야, 그 저기 이거 하면.
자, 막간을 사용해서 장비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. 낚싯대는 엑스본 플런더 비 일칠팔입니다. 건그립형 문어대고요. 제가 파인피싱 문어대를 쓰기 전에 주력으로 썼던 낚싯대인데 이 문어 낚싯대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최초로 건그립형 문어대지 않나 싶은데, 그때 참 이 낚싯대도 잘 만들고 좋아하는 낚싯대인데 회사가 망해버렸어요. 에이에스도 안되고 다시는 구할 수 없는 낚싯대입니다. 무게 자체는 이게 한 백칠십오 그램 정도 나가는데 건그립이 있어서 무게감을 상쇄시켜줍니다. 오랜만에 이 낚싯대를 들고 낚시를 하고, 릴은 항상 쓰던 크레먼 드래그 X 백 사 점 팔 대 일, 합사는 이 점 오 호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는 와중에 뭔가 미심쩍은 게 한 개 왔어요.
자, 이거 한 마리가 왔습니다. 장비 소개하는 사이 한 마리.
응?
어? 문어인 줄 알았더니만. 자, 오늘도 청소 한번 해주고. 영판 문어처럼 들어오네, 입질이. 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담아서 정리하고. 자, 청소 한번 했으니까 문어 한번 해보겠죠. 의심스러운 게 한 개 왔어. 쭉쭉쭉 늘어나는 입질. 히트! 어? 씨알 괜찮은데 이거? 씨알 괜찮아. 영차 영차. 오, 폴록폴록 한다. 쓰레기는 아니겠지요. 자, 천천히. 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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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짭. 오, 괜찮은 사이즈. 오,
아, 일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?
일 킬로그램 안 된다. 자, 육백 가까이 되는 거. 자, 이제 아가야들이 가고 괜찮은 사이즈가 이제 좀 나와주기 시작합니다. 진해에도. 아, 씨알 좋다. 나이스. 정확하게 딱 세 개 다 걸렸어, 바로. 이게 바로 털타리의 효과.
맞다. 어, 크다.
종철이 왔어?
어, 이제 알았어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제 알았어.
그렇지, 그렇지. 딱 감기만 감아. 나쁘지 않다. 어, 좋다. 아까보다 좋아졌다. 아, 그렇지. 잡고. 나이스, 종철.
내가 묶은 거.
잘했군요. <laughs> 자, 김귀가 처음으로 한 채비.
내가 묶은 거.
참 잘했습니다. 자, 이제 가세요. 가서 문어 잡으세요. 야, 종철이 또 잡았나? 종철이 씨, 오복이 장난이 아니네.
영철이 이게 낚시야 이러는데 이게.
이야, 좋다. 하하하.
에.
잘하네, 종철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씨알 좋다, 이거. 대를, 대를 좀 더 들어. 그치. 씨알 좋은데? 오오오오. 그만, 우후. 이야, good size. 야, 김기의 good size. 조용히 한 마리 잡아버리네. <laughs> 미심쩍은 게 한 개 왔어. 짜자잔 짠.
자, 한 마리 추가. 몇 마리 잡?
여러분들은 담배가 백해무익하다는 것을 당연히 아실 겁니다. 그러니 담배가 해로운 이유에 대해서 전달하는 것은 생략을 하고 바로 금연 시 시간대별 신체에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어?
일단 담배를 피우면
오, 그렇지. 감기만 감아 그냥. 어, 이거 씨알 좋은데?
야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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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영차, 영차. 천천히, 천천히.
손목이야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오, 좋다. 그만 감아, 그만 감아. 아!
미안.
그만 감아, 그만.
미안, 미안.
야, 좋다. 오, 김기애 나이스.
엄마한테 가져갈 수 있겠지?
가져가죠. 백 퍼센트지. 야, 김기애 오늘 씨알 좋은 거만 잡네. 과연 저 노동력은 헛될 것인가? 과연.
이거 엄청 크다.
애기 안에 있다. 어, 안에 있어.
아, 아닌데.
완전 안에 있다. 문어다, 문어다. 와, 씨알 좋다.
우와, 진짜 크다. 발이 왜 이렇게 커?
이야, 나이스.
야, 노가다는 아니었다.
아, 노가 아니었어. 오늘 이 단, 이 단지 이문어. 있다. 와서, 와서. 자게, 자게. 어따, 줄 줘, 줄 줘. 팅가, 팅가, 탕탕 팅가. 안 풀리지? 자, 줄을 이제 핸들 감고, 좀 더 살짝 감고, 땡겨 올려야지.
아, 아니, 이거 걸린 것 같은데, 분명히.
문어다, 이거.
아, 뭐야?
<laughs> 챔질을 해야 된다, 이거 챔질을. 아야, 지금 말고!
지금 아니야?
최초에 한 번만 해라고. 자, 가세요.
작아서 그렇지.
짜잔. 자, 나이스. 자, 이제 갖다 놓으세요. 챔질을 해야 된다니까, 챔질을.
했잖아.
안 했어.
어, 이렇게 했잖아.
아니야. 그건 챔질이 아니야.
아니야. 어, 내려가지고 안 했어.
혼신의 힘을 다해서 땡기라고. 으아! 이렇게. <laughs> 그래야 팍 뜬단 말이에요. 뭔가 나도 종철이처럼 밧줄인가?
나는 문어지롱. 이알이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힘새가 장난 아닌데.
힘새가 좋아요. 오, 펄럭펄럭 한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문어가 왔어요. 어. 자, 또 괜찮은 사이즈. 여섯 마리. 어, 대성님 그 사이에 또 한 마리 빠장거 잡는 겁니까? 아, 또 빠졌. 하하. 두 마리를 날렸어.
어, 어떡해.
또 뭔가 찐득한데. 찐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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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득. 히트. 찐득하구만. 이것도 씨알 괜찮다. 오, 오, 펄럭 펄럭. 어,
빠졌다고?
빠졌어.
빨리 내리자. 진짜 빠졌어?
어. 야, 천천히 가면 안 돼.
미세, 자존심에 스크래치.
낚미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. 아, 한 마리 빠잡히네. 아. 시, 어? 갈겨, 갈겨. 그래. 데려다 줘. 그거 더블 챔질. 아, 너 낮추지 수평을 맞춰야지, 수평을. 어, 수평만 맞추고 가만.
자, 자,
아, 또 빠졌어, 대성이. 하하.
나는 빠질 수 없어.
빠질 수 없어.
음, 자,
자, 영차. 자, 그렇지. 아이고, 나이스.
야,
잘합니다, 잘해. 하하하.
어때요?
희한하네. 나도 미심쩍은 게 왔다. 히트. 이 빠이 땡겨버려. 오, 더블 히트에 또. 와, 나도 빠졌다.
빠졌다고?
어. 와, 왜 이래 빠지지? 야, 이 빨판만 나와야 돼.
어, 있다, 있다. 정말니.
그래, 있네. 야, 나도 이 빠짐 했는데. 또 빠졌습니다. 조류가 또 살아나고 채비가 절로 흐르고 배가 이쪽 뒤로 미니까 문어 살이 뜯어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방금도 빨판만 딱 듣기가 올라왔거든요. 충분히 여유줄을 주고 이번에 탈탈도 하고 이번에는 <laughs> 빠지지 않으리. 어이구, 씨알이 좋아졌다, 올라오다가. 음. 아, 여유줄을 한 여섯 번 줬습니다, 이번에. 이 빠짐 후 한 마리. 다시는 빠지지 않으리.
간만에 뭔가 찐득해. 제발 제발. 우와, 문어다. 이야, 간만에 히트. 아따, 진짜 간만에 왔습니다. 간만에 온 문어는 씨알이 아주 좋군요. 오호, 힘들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간만에 한 마리. 아, 씨알 좋다. 어? 문어 한 마리 기 나와 있다. 누구의 문어인가 이건? 이거 일어났습니까?
네, 열린 거.
아, 이 기 나갔네.
아까 사진 찍는다 그대로 그대로 나놨어.
예. 이 집
여기 텐트 치고 어떻게 들어갔지?
대단하군요.
이거 배, 배로 타고.
무엇이 왔나요? 와서? 한 마리 와서? 한 마리 와서? 아! 한 마리 와서 짜잔짠짠짠 짜자잔 조개 먹고 있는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끈적 한 개 한 개 옵니다. 히트! 히트다 히트! 막판 스퍼트! 좋아서 자, 몇 마리인지 모르겠지만 잡았습니다. 막판 스퍼트. 갈겨 갈겨! 감아 감아. 그렇지. 이게 오랜만에 한 마리 왔는데. 그렇지. 오호 오! 살려줘.
안 다쳤죠?
예. 엄청난 반사신경 피했지 내가.
와, 미안, 미안.
문어를 딱 잡으면서.
널 낚으려던 건 아니었어.
아, 끝났습니다.
아이고 뭐그래.
판타스틱. 오, 씨알도 좋아요. One, two, 여덟 마리도 와세요.
음, 감사합니다.
가족이랑 나눠 먹어.
고맙습니다.
자, 이십칠 일 낚시는 마무리가 됐고 내일 리드호 타고 문어 낚시 이 일차 갑니다. 이 주 전에 비하면은 씨알이 확실히 많이 커졌습니다. 잔씨알이 이제 많이 없고 중치가 되는 녀석들이 좀 나오니까 재미가 또 있습니다. 마리수로 치면은 열 마리 정도는 잡아야 그래도 평균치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안타깝게 아홉 마리 잡아서 좀 그렇네. 내일 또 가가지고 열심히 또 쪼아보겠습니다. 재미 가서 부탁 쉬고 내일을 준비해 봅시다.